제8회 서울특별시 연합회장배 생활체육 전통무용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표창장 국민생활체육 서울특별시 전통무용연합회 이사 김은인, 공로상 수석부회장 황수님, 지도자상 이미영. 귀하께서는 평소 탁월한 지도력과 높으신 덕망으로 제8회 서울특별시 연합회장배 생활체육 전통무용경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크게 공헌하신 바 이 상을 드립니다. 2014년 10월 25일 국민생활체육 서울특별시 전통무용연합회 박영희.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그간 노력을 아끼지 않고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선보일 수 있는 제8회 서울시 연합회장배 생활체육 전통무용 경연대회를 개최할 수 있게 되어 참으로 즐겁고 행복한 마음이 가득합니다.
음악과 춤을 통하여 너와 나라는 인식을 우리라는 인식으로.
헌터 국민생활체육 서울특별시 전통무용연합회가 주최하는 제8회 서울특별시 연합회장배
첫 번째 순서부터 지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팀은요.
밝은 밤 목동들의 피리소리 구성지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리요.
누구야? 누구 왔어?
아, 예.
아리아리야.
둘이나리 개사구가 둘이나리 공기공공이나리.
수상. 위 사람은 국민생활체육 서울특별시 전통무용연합회가 주최 주관하는 제8회 서울특별시 연합회장배 생활체육 전통무용대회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배 생활체육 전통무용대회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상장. 위 사람은 국민생활체육 서울특별시 전통무용연합회가 주최 주관하는 제8회 서울특별시 연합회장배 생활체육 전통무용대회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네.